긴급입니다. 긴급. 제가 매장을 둘러보다가 오늘 아, 이건 저만 알고 있으면 안 되겠다 해서 여러분들한테 깍지 조심하세요 에 대한 말씀드리면서 그 처방법까지 그렇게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깍지 있는 아이, 창 아이들을 한번 골라볼게요. 지금 보니까 지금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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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괜찮아요. 얘도 괜찮아요. 얘도 괜찮아요. 얘 의심스럽고요. 얘도 의심스러워요.
눌렀을 때 짱짱하면은 확률이 적은 거죠.
그런데 이제 어, 이 어떤 경우도 있냐면, 어, 제가 이렇게 물을 요번에는 저면을 안 하고 이제 금요일 날은 위에서 줬거든요. 그랬을 때는 아, 물이 뭐 스쳐 지나가서 그럴 수가 있는데, 지금 제가 볼 때 두 가지 원인이 있을 것 같아요. 깍지 아니면 이 대가 오래돼서 잘라서 새로 이제 거기서부터 받아야 되는데 못 받아서 한번 그럼 확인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그냥 리얼입니다. 리얼. 보세요. 그냥 막 뽑을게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이시죠? 조피디 보이나요?
어, 하얗네.
하얗죠?
네.
이렇기 때문에, 이렇기 때문에 얘가 물 반응을 못하고 지금, 어, 이제 이, 이거를 그냥 방치하면 죽어가는 거죠. 이걸 방치하면 죽어가는 겁니다. 이거 하얗게 지금 잘 보이고 있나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거는 이 자, 잔뿌리가, 잔뿌리에서부터 우리가 물을 먹어서 얘네들을 잎까, 이거 하얀 거 보세요. 잎까지 공급을 해주는데 이 잔뿌리가 이렇게 뚝뚝 부러진다는 건요, 이미 얘의 역할은 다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를 다, 어, 이렇게 다 제거를 해주시고, 완전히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 의심스러우면 위에를 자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보세요. 이거 아가까지 달았는데 깍지가 와서. 근데 여러분들 저기 제가 지금 하나만 더 확인하고 잠깐 말씀드릴 게 있어요. 요것도 저는, 저는 요것도 의심스럽거든요. 얘도 분명히 백 퍼센트 깍지 같아요. 보세요. 어, 예, 그렇죠. 이거 보세요. 이거 깍지잖아요. 이것도 보이죠? 잘? 잘 보이죠?
네.
예, 깍지예요. 깍지. 그러면, 어, 우리는, 제가, 우리는 여러분들이, 어, 여기 지금 제가 맨날 여기서 영상 찍고 우리 전체 분갈이 했어요 이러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근데 분갈이를 할 때 흙은 다 새 흙이었고 또 그 방제했어요. 예방 차원에서 살균 살충 다 해갖고 이렇게 다 심어놨는데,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물을 줘도 다 땅땅 해갖고 얘가 터져버릴까봐 걱정을 했어요.
최근에도 약 한번 주셨잖아요.
그리고 또 약도 줬어요. 그러면 왜 어떤 아이는 뭐 옆에 있는 아이도 깍지 없는 애는 없고 어떤 아이는 생기고 이래요. 그거는 이제 깍지 마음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뭐 아파트 베란다라고 해서 걔네들이 안 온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제가 지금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서 빨리빨리 보셔서, 저도 약을 다 준 거 영상도 올리고 했어요. 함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어, 다육이, 우리가 사랑하는 다육이에게 침범을 해서 요렇게 힘들게 할 때는 미리미리 빨리 캐치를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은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죠. 잘 살 수 있어요. 제가 그렇게 했으니까. 그래서 제가 왜 또 오늘 또 이거를 더 관심 깊게 봤냐면, 제가 지난주에, 아, 화요일날 농장에 다녀왔어요. 그 여러분들한테 판매할 물건 가지고 농장에 갔는데 그 농장 사장님 하시는 말씀이 올해처럼 깍지 때문에 고생해 보신 적이 없대요. 유난히 깍지가 여태 그 농사를 지셨어도 깍지가 그렇게 극성을 부린 적이 처음이라 그러시더라고요. 아주 제일 많대요, 올해가. 그래서 저도 아, 이거 좀 의심을 해봐야 되겠다 해서 오늘에서, 오늘서 시간이 돼서 이렇게 쪼물쪼물쪼물 만져봤더니 영락없이 그런 게 있어. 아, 이거는 내가 혼자 이거를 그럴 게 아니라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유를 해야 되겠다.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또 이거를 어떻게, 이거를 무조건 다 뽑을 수는 없어요. 우리는. 그렇잖아요. 이 많은 걸 어떻게 다 뽑겠어요. 제가 처음에 몰랐을 때는 이걸 다 뽑았어요. 예전에 이 년 전 얘기예요. 그때 다이콜링님하고 우리 영상할 때 이 깍지 찾아내는 법 하면서 그때 다 뽑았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다 뽑아놨었어요. 그 영상 아마 다이콜링 채널에 있어요. 근데 그 또 이제 또 어느 농장 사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아, 이래서 이렇게 그 많은 거를 수만 개를 어떻게 다 그걸 분갈이를 하냐, 그거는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어, 거기는 이제 시설이 이런 나무가 아니라 저면 시설로 돼 있거든요. 농장은. 거기다 약을 타서 담궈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애들이 아무 문제 없이 다시 튼튼해졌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빨리 발견했을 때 얘기고, 이미 저렇게 뿌리가 뚝뚝 부러지는 상태라면은 그거 갖다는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혹시 어제 물 주셨는데 오늘 만져보셨을 때 물 반응이 별로 없다 하셨을 때는 어 일단은 뽑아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면 뿌리 활착이 안 됐나, 아니면 그 전에 그 묵은 애들, 그 뿌리 묵은 애들이 썩어 들어가는 건 아닌가, 그 다음에 어 이렇게 깍지가 생긴 건 아닌가, 세 가지 원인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제 경험에 의하면 세 가지 원인에 의해서 물 반응이 없어요. 뿌리 활착 안 된 거, 두 번째 뿌리가 썩어 들어가고 있을 때, 세 번째 깍지가 침범했을 때. 제가 알고 있기는 그런데, 어, 그래서, 어, 그러면 그렇지 않고 뿌리 활착은 잘 돼서 그동안도 잘 살던 아이가 그랬다. 그러면 의심스러우면 한번 뽑아보실 수도 있겠지만, 그냥 그렇지 않다고 확신이 됐을 때는 얘네들을 퇴치를 해야 되겠죠. 위에서 주면은요, 물론 위에 있는 아이들, 아까 본 그 위에 이렇게 앉아있는 애들은 위에서 줬을 때는 위에 있는 아이들만 죽어요.
위에서 약 줄 때 말씀하시는 거죠?
일단 죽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밑에서 또 올라오잖아요. 그쵸? 그 약, 깍지가 올라오죠.
깍지가
네, 깍지요. 깍지가 올라와요. 올라오면은 또 약을 쳐야 되고 또 약을 쳐야 되고 약을 치고 약을 치고 약을 치고 치다 보면 얘네들이 또 약해를 입을 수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우리도 같은 약 계속 먹으면 또 몸이 상하잖아요. 그렇듯이 얘네들도 그렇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뭐 또 약도 바꿔줘야 되고 뭐 이런 번거로움도 있고 해서 저는 그래서 여기 말고 여기 말고 그 다른 쪽에 있는 아이들한테는 어, 그 농장 사장님 어떻게 저면 관수하면서 거기다가 그 약을 주셔가지고 깍지약을 살충제를 주셔가지고 살리셨다는 그분의 말씀을 듣고 저도 일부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정말 얘네들이 살아날까 했더니 반응이 살아났어요. 얘, 얘가 죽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음, 어떤 거를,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 가정에 있는 아이들이 저처럼 이렇게 깍지에 의해서 이 물반응을 못하고 있다. 그러면 한 번 정도는 이 방법을 택해 보시고 그래도 반응이 없다 했을 때 뽑아보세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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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시면 제가 저, 어, 저면관수통을 준비를 했어요. 그럼 이참에 지금 얘랑 얘랑 같은 애거든요. 같은 애인데 얘는 딱딱해요. 근데 얘는 물컹해요. 그러면 혹시 너도 하고 한번, 너도 혹시 한번 영향 없네요. 그죠?
어, 여기 깍지 있네요.
어떡하면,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 이거. 어떡하면 좋으냐고, 이거. 이거 다 깍지잖아요. 이거 깍지잖아요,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그러니 위에서 약 준다고 얘가. <gasps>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빨리 갖다 저기 뿌려야 되겠다. 얘랑 얘랑 같은 애예요. 제가 이거 삽목판을 갖다 놓고 보다가 어 얘는 땅땅한데 너 왜 이러니? 얘도 딱딱해요. 다 똑같은 애거든요. 얘만 그렇게 온 거예요, 깍지가. 그러면 정리 한번 하고 갈게요. 우리가 물을 줬는데 물 반응이 없는 거는 원인이 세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하나는 뿌리 활착이 안 됐을 때, 뿌리 활착이라는 건 뭐냐? 얘가 물을 빨아들여서 이제 잎에다가 공급해 줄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안 돼 있을 때, 두 번째는 뿌리가 썩어가는 과정에서 이제 물 반응을 못할 그렇게 된 경우가 있고요. 세 번째, 우리가 지금 아주 중요하게 지금 생각하는 건 깍지예요. 그래서 물 반응이 없는 아이들을 따로 모으셔서, 제가 그랬어요. 전체를 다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만져보셔. 물을 줬어요. 오늘 하루나 이틀 있다 만졌는데 물을 이렇게 다른 애들은 물을 다 충분히 먹었는데 이 아이만 물 반응이 없다 하는 애들만 골라서, 여러분들 보통 스프레이형은요 너무 비싸서 안 되세요. 안 되시니까 그 이제 저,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원액이 있거든요. 원액이 있어서 그 원액을 이 리터 정도 제가 볼 때 이 삽목판에, 이 삽목판에, 어, 그 저기 반 정도, 삼, 반, 반 정도 하면 이 리터 같아요. 대충. 여러분들 이거 눈 가늠하기 힘드시면은요, 그냥 왜 생수병 이 리터짜리에다가 하세요. 물을, 약을 타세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리터라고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이 리터 양에, 그러니까 이것도 뭐 생수병에다 하면 흔들면 되지만 이런 통에다가 그냥 가늠해서 하실 때는 제 경험입니다. 그냥 이거를 또 섞는데 시간이 걸려요. 이 이 리터일 경우는 이, 저가, 저희 같은 경우는 사 씨씨거든요.
이 밀리미터예요, 이 밀리미터.
사, 이 밀리리터, 이 밀리리터, 이 밀리리터거든요. 내 눈금이라는 게. 그러면 이렇게 뿌립니다. 이렇게 넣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걸 섞, 뭐 섞는 거 귀찮으시면 물 반만 한 다음에 반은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하세요. 반으로 채우세요. 그러다 보면 이거 지가 알아서 다 섞여요. 그죠? 뭐 굳이 뭐 이거 흔들 것도 없고 물 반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어, 물을 나머지 물을 채우다 보면 이 아이가 다 이렇게, 어, 섞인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신 다음에 의심이 되는 아이들을 넣는 거예요. 여기다가 만져서 너가 물 반응 없어, 이런 아이들을 넣으세요. 의심되는 아이들을 이렇게 담가봤습니다. 담가 보시고요.
어, 담궜다 그러니까 되게 그래 보이네요.
담그는 거 그 저기 그, 그 폭력 영화에서 담근다 그러는데 그거는 좋은 나쁜 말이고요.
<laughs> 예, 예, 저면했습니다.
이렇게 저면을 이렇게 넣, 넣어놨습니다. 물에다 넣어놨는데 이렇게 하시면 하루 뭐 몇 시간 있으면 여기가 젖어요. 그러면 저면 끝이거든요. 그리고 놓으셨다가 하루나 이틀 지나서 이 아이가 여전히 물 반응이 없어요. 그거는 이제 일단 뽑아 보셔야 합니다. 그거는 이제 뭐 뿌리 활착이 안 됐거나 아니면 그 뿌리가 그 원뿌리 있잖아요. 그 거기에 썩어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어, 벌레가 있다라는 과정하에서 그 빨리 걔네들을 박멸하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면을 하시는 거를 제가 어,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했다고 해서 약해 입지 않습니다. 다 해봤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그 우리가 겉에서 뿌릴 때 그 동량의 그 농도에 맞는 양을 여기다 저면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물이 많다고 해서 약을 조금 뭐 치거나 이러면 얘 효과 없어요. 얘 안 죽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늘 해보시라고 권해드릴게요. 제가 오늘 그 급하게 지금 급하게
아, 그럼 저 한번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이해한 게 맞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그러니까 물 반응이 안 하면, 물 반응이 없으면은 물을 줬을 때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게 어, 깍지일 수도 있고 아니면 뿌리 활착이 안 된 거일 수도 있고 뿌리가 썩은 거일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네네네.
그러면 일단 의심되는 애를 이렇게 약을 넣고 저면을 해봐가지고 그 다음에 반응이 있으면은 약 때, 그 벌레 때문에 그런 거니까 하나 찾은 거고, 만약에 약, 약을, 약물을 줬는데도 또 물 반응을 안 하면은 뿌리가 썩었거나 뭐 활착이 안 됐으는 거니까 뽑아봐야 돼.
네. 네. 깍지 때문에 그런 거죠. 네네. 네. 뿌리가 썩어 있는 거죠. 네네, 그렇죠. 네네.
그럼 맨 처음에 이렇게 물 반응 안 하는 애들 약 줘서 저면 먼저 해보는 게 좋겠네요.
네. 네, 그리고요.
뽑는 것보다.
어, 그렇죠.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어, 더 많이 중요한 거는요. 제가 볼 때 전체적으로 물렁물렁한 거는, 어, 뿌리 활착이 안 됐거나 썩은 확률이 높아요. 근데 가운데는 땅땅해. 주변이, 주변이 물컹거려. 그거는 구십구 퍼센트가 깍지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그것도 하나 생각하셨다가 전체적으로 물컹물컹해. 그러면 얘가 어, 아닐 수가 있어요. 그건 아닐 수가 있으니까 가운데가 딱딱했을 때를 먼저 염두에 두세요. 아, 이거 아주 그냥 중요한 포인트인데. 네. 음. 그래서 오늘 급하게 제가, 제가 저희 거 보다가 여러분들한테 빨리 알려드려야지, 하루라도 빨리 알려드려야지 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아, 어떻게 도움 되셨을까요? 감사합니다. 깍지 조심하세요.